요리사 있어 빵. <laughs> 괜찮네 정도가 아니죠. 이쪽 한번 돌아볼까? 우와, 크래커도 있다, 크래커. 우와. 빵도 있고. 좀 누들. 오. 와우. 와우, 와우. 오빠 야채 좀 먹어라. 웬일이야, 웬일이야. Oh my goodness. Oh my god. 맛있는 거 너무 많은데? 그래, 밥 냄새가 나더라고. 밥이 있어. 너무 좋아. 대박. 바나나 밀크쉐이크, 오렌지 주스, 워터멜론, 난 커피, 레귤러 커피. 일단은 디톡스 한 잔 때리고. 오빠, 이거 디톡스 몸에 좋은 음료. 알았어, 알았어. 이건 물은 일단 먹고. 이거 들어봐. 내가 해줄게, 저거. 기다려봐. 오렌지 주스? 수박 주스도 있어.
그러면 그렇게잖아.
음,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너무 맛있어. 이거 봐.
지야?
약간 그런 느낌?
왜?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고수 들어갔어? 어? 음, 고수 들어있다네.
응.
그 향을 내가 안 좋아해. 그 바디워시 같은 향. 밥이 있어서 너무 좋다. 응, 맛없다.
아우.
잘
와, 씨, 미쳤어. 미친 거 같아.
잘
개맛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드립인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불찜이야.
음, 뜨겁죠? 음.
여기 진짜 좋다.
오빠 지금까지 아침 먹는 게 최고다.
그리고 종류도 엄청 많고 음료수 종류도 엄청 많거든? 일단 친절하고 그리고 음식이 맛있어. 음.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 밥들이.
구십 퍼센트 한국 사람.
저희는 이제 마사지 받으러.
출발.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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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또 마사지 받다가 마사지 받다 배 아픈 거 아니겠지?
와, 이쁘다. 찍어줘.
이제 여기가 공용풀. 애기들도 같이 하는. Hi. I'm going to massage. Yeah, blue. Yes, blue, blue, blue 뭐 뭐였지?
블루, 이거 블루 기프트.
블루 기프트.
Uh, yeah.
Yes.
See you tomorrow.
Thank you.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laughs> 이 베트 하노이는 이 등이 유명해, 등들. 이거 올드타운 가면 엄청 많아. 이런 풀들이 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사지장이다. 여기가.
어, 그러네. 레몬 글라스 스파. <gasps> 분위기 쩐다 안에.
여기 헬스장. 헬스장.
어, 헬스장. 여기는 피트니스 센터도 있더라고요. 운동을 뭐 안 할 거지만. 차번, 차 넘버인가?
여기가.
마사지 픽업이랑 drop을 다 해준다고 해가지고 호텔로 예약했어.
헬스.
블랙카레. Hi.
Nice to meet you.
Thank you.
Nice to meet you.
Thank you for pick up. <laughs>
안녕하세요.
Hi.
Okay, thank you.
아, thank you.
Here?
Yes.
아, thank you.
Okay. We come inside. Can you follow me, please?
아, yes.
Yeah.
네, 감사합니다.
Yeah.
안녕하세요.
Come, we have a promotion. We promotion thirty percent discount.
프로모션, 어, 프로모션.
July, August. Yeah.
아, 아, 오케이.
This rate. Yeah. Aroma medium styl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함, 어, 아, thank you. Where you going?
어, 리, 리버타.
아, 우리 이름 뭐지?
Uh, go back river town.
리버타운 호텔. 아, yes.
So big up. Yeah.
오.
So please choosing. Yeah.
오.
Okay.
냄새. 파워 블로거.
카카오톡. 오빠. 대박.
그 마사지 받고 숙소 돌아가래요.
음. 물도 주고 너무 좋아. 물.
배고, 배고프겠다. 뭐가?
너무 좋아, 베트남?
어, I love 베트남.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선크림. 선크림 먼저 바르고 이걸 몸에다가 바르고 나가. 다 썼어, 거의. 다 썼어. 많이 발라, 많이. 여기 호텔에서 주는 신발 신었어요. 이런 것도 있고 너무 좋아. <clears throat>
What?
그래, 오빠 목 뒤도 발라야겠더라, 남자. 자, 있는 그람 수영하러 go go! Go go! Go go! 비슷하네? 비슷하지, 오빠? 비슷해. 나 잡아요, 딱 봐도. 딱 봐도 나 잡아. 여기.
선크림을 먼저 발라주고요. 자랐던 눈썹들도 같이 정리해줍니다. 더센 컨실러로 스팟들도 가려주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파우더 처리도 해줍니다. 주로 손이 많이 가는 이마 부분을 많이 해줬어요. 이제는 아이섀도우로 눈을 칠해줍니다. 괌에서 사온 팔레트로 나머지 눈을 칠해줍니다. 이제까지 써본 팔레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페리페라 거로 쉐딩을 해줍니다. 속눈썹 영양제도 발라주고요. 마스카라도 칠해줍니다. 베네피트로 눈썹도 만들어줍니다. 키스미 걸로 눈썹도 갈색으로 톤을 맞춰줍니다. 콧등 부분에 하이라이터도 넣어줍니다. 요즘 다시 잘 쓰고 있는 나스 블러셔. 중간중간 아베다 트리트먼트로 머리도 말려줍니다. 롬앤 걸로 입술 전체를 먼저 바른 다음에 헤라 립으로 마무리해줍니다. 마무리로 샤넬 미스트 바르면 끝입니다. 제가 탈색모라 기존에 썼던 고데기는 잘 먹지 않아서 이번에 글램팜 고데기를 사봤는데요. 너무 좋아서 보여드리려고 찍어봤어요.
아, 나 아까 메인 나왔다.
음, 되게 맛있네.
베트남 부침개.
오빠 짠!
Thank you.
와.